자, 안녕하세요. 게임 채널 로직캐스트의 알로직입니다. 오늘은 디비전 투에 나올 스킬들을 한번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디비전 원과는 하위 직업뿐만 아니라 스킬 부분에서도 많은 차이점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떤 스킬이 나오고 각 스킬별로 어떤 특화 효과가 나오는지에 대해서도 알려드려보고자 합니다. 디비전 원에서는 의료, 기술, 보안으로 해서 세 가지 트리로 나뉘었었는데요. 각 트리별로 네 개씩의 스킬로 해서 열두 개가 있고 각 스킬별로 특화 기술을 정해서 스킬을 강화시킬 수 있는 트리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번 디비전 투에는 그런 구분이 없어졌고 현재 발표된 것만으로는 여덟 개의 스킬과 각 스킬별 특화를 적용을 시켜서 다른 효과로 쓸 수가 있게 됩니다. 몇몇 특화들은 만렙 이후에 고를 수가 있는 전문화인 폭파 전문가, 생존주의자, 명사수만 쓸 수가 있기 때문에 삼십 레벨 이전에는 언락되지 않은 것도 있으니까 천천히 알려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볼 스킬은 펄스입니다. 디비전 원에서도 나왔지만 이 펄스 스킬은 자신을 기준으로 해서 주변 맵을 탐색하는 능력인데요. 월핵처럼 상대방이 어디 있는지 벽 뒤로도 보이기 때문에 피브이 상황에서나 피브이피 상황에서 모두 도움이 됩니다. 전작에서의 펄스 스킬은 탐색된 적에게 치명타 보너스와 치명타 데미지를 증가시켜주는 거의 뭐 필수격 스킬이었는데 이번 작에서는 스킬의 다양성을 위해서 다 사라지고 탐색 기능만 남게 되었습니다. 특화 스킬로는 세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방금 말씀드린 기본적인 스캔 기능을 가지고 있는 스캐너 기능과 두 번째로는 방해 전파가 있습니다. 전작과 비슷한 스킬이 있긴 하지만 영어로는 디비전 원 스킬은 Scrambler, 즉 상대방이 쓴 펄스를 무력화시키는 거고 이번 작의 영문 표기는 Jammer입니다. 이 스킬은 충전을 해서 쓰는 식인데 자신을 기준으로 원 모양의 게이지가 땅바닥에 그려지고요. 이 스킬 버튼을 오래 누를수록 게이지가 더 차게 돼서 사거리가 늘어나는 식입니다. 이 원 모양에 있는 적들의 장비를 모조리 무력화를 시켜버리게 된다고 합니다. 이엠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는데요. 적들의 터렛이나 사용 가능한 장비들을 전부 사용 불가능하게 돼버린다고 하네요. 세 번째 특화 스킬은 원격 조종인데요. 원래 자기 자신을 기준으로 펄스를 쓸 수 있었다면 이 원격 조종 특화 스킬은 펄스 장비를 던지게 해줍니다. 자신이 원하는 곳에 던질 수가 있고 던져진 자리를 기준으로 펄스가 작동이 되는데 적들이 이 펄스 장비를 부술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이 단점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스킬은 터렛입니다. 네, 터렛 또한 펄스처럼 전작부터 이어져 온 스킬인데요. 특화 스킬이 총 다섯 가지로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먼저 알아볼 특화 스킬로는 Assault Turret, 번역을 하자면 강습 터렛이 있는데요. 이 스킬은 기관총처럼 빠른 연사로 적을 공격하는 아주 기본적인 터렛입니다. 삼백육십 도 회전이 가능하기 때문에 어디서 적이 나와도 대응이 가능하다는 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 작에서는 스킬 버튼을 한 번 더 누르게 되면 원하는 타겟을 향해서 공격 명령을 내릴 수도 있습니다. 두 번째 특화 모드로는 소각 터렛이 있는데요. 디비전 원에서의 Dragon Breath와 비슷하게 불을 발사하는 터렛입니다. 하지만 원뿔형으로 정면만 공격이 가능하다라는 단점이 있습니다. 세 번째 특화 모드로는 저격 터렛이 있습니다. 반자동 저격 탄환을 계속해서 쏘는 터렛인데 사거리가 굉장히 길기 때문에 멀리다가 배치를 시켜두고 Assault Turret과는 다르게 폭파될 걱정 없이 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것 또한 내가 원하는 대상을 정해서 공격 명령을 내릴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로는 만렙인 삼십 렙을 찍고 열 수 있는 전문화 중 하나인 폭파 전문가만 사용할 수 있는 특화 모드인데요. 이름은 대포 터렛인데 자동 박격포라고 생각을 하시면 쉽습니다. 원하는 곳에 놓게 되면 적을 향해서 폭발물을 발사를 하게 되는데요.
이것도 스킬 버튼을 따로 눌러서 원하는 지점에 발사를 시킬 수가 있다고 합니다. 다음으로 알아볼 스킬은 하이브라는 스킬입니다. 전작에서는 볼 수 없었던 새로운 형태의 스킬인데요. 이 스킬은 한 오브젝트를 원하는 곳에 던지는 것인데 정말 벌집에서 벌이 나오는 것 마냥 투사체가 발사가 되는 식입니다. 이 스킬은 총 네 가지의 특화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Stinger입니다. 네, 쉽게 말해서 벌침이죠. 이 특화 모드는 하이브가 떨궈진 곳을 기준으로 해서 주변에 있는 적들에게 날아가는 폭발형 투사체를 발사를 하게 됩니다. 적들이 도망을 가도 끝까지 추적을 해서 따라가는 투사체라서 군집해 있는 적들이나 아니면 엄폐물 뒤에 숨어있는 적들을 처리하는 데 쉽습니다. 또한 단일 타겟에게 던져도 좋은 것이 모든 투사체가 하나의 대상에게 집중이 되기 때문에 딜도 가능합니다. 두 번째로는 회복형 하이브인데요. 디비전 원 때의 야전지원소와 비슷한 스킬입니다. 하지만 다른 점은 야전지원소는 해당 지역 위에 서있기만 해도 체력이 찼지만 회복형 하이브는 아군에게 투사체를 발사하는 식이라서 이 투사체가 아군에게까지 도달을 해야지만 체력이 차는 시스템입니다. 그 다음은 부스터 하이브인데요. 이건 던져진 곳을 기준으로 해서 주변 아군들의 모든 행동 속도를 빠르게 해줍니다. 이동 속도도 빨라지고 무기 준비 자세도 빨라지고 스킬 사용도 빨라지게 됩니다. 마지막으로는 부활 하이브인데요. 이것도 전작의 야전지원소의 생명유지장치 특화 기술과 같은 효과입니다. 던져진 곳을 기준으로 해서 쓰러진 아군을 부활시키는 효과인데요. 스킬 버튼을 꾹 눌러서 충전을 할 수가 있는데 오래 충전하고 던질수록 쓰러진 아군이 부활할 때 얻는 체력량이 더 많아집니다. 다음 스킬은 대인 유도 지뢰입니다. 네, 이것도 전작에 있었던 스킬인데요. 총 네 가지의 특화로 나뉘어집니다. 첫 번째는 폭발형인데 단순하게 적을 추적을 해서 폭발하는 스킬입니다. 두 번째로는 집속탄인데요. 전작과 같은 방식으로 처음 던질 때는 하나였다가 주변 적들의 수에 따라서 여러 개의 소형 지뢰로 분리가 돼서 다수의 대상을 동시에 추적하는 지뢰입니다. 세 번째로는 에어버스터인데요. 이건 직접 자신이 원하는 곳으로 이제 던져야 되는데 던져질 경우에 적들의 머리 높이에서 여러 번 폭발을 일으킨다고 합니다. 마지막은 mender, 네, 즉 수리지뢰인데요. 이건 만렙 후에 선택할 수 있는 전문화 중 하나인 생존주의자만 쓸 수가 있습니다. 이 스킬은 아군이나 자기 자신을 졸졸 따라다니는 지뢰로서 방어구가 떨어져 있다면 화학성 구름을 뿜어서 천천히 회복시켜주는 특화라고 합니다. 다음 스킬은 드론입니다. 네, 공중에 날아다니는 드론으로서 전작의 네, 송골매 부대를 도신 분들이라면 정말 짜증낼 만한 드론으로 이제 우리도 쓸 수가 있게 되는데요. 총 네 가지의 특화 모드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는 스트라이크 드론, 네, 공습 드론인데요. 가장 기본적인 드론 형태로서 적이 있는 곳으로 날아가서 기관총을 쏘는 드론입니다. 이것도 터렛들처럼 원하는 대상을 지목을 해서 공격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디펜더 드론, 네, 방어형 드론인데요. 이건 플레이어나 아니면 자신이 원하는 아군을 지목을 해서 따라다니게 해서 적들의 공격을 깔끔하게 방어를 해주는 드론입니다. 방어를 할 때마다 드론의 에너지가 달게 되는데 이 에너지가 다 떨어지게 되면은 더 이상 보호를 해주지 못하게 됩니다. 다음은 폭격 드론인데요. 네, 말 그대로 원하는 곳을 지정을 하게 되면은 맵의 끝에서 다른 끝쪽으로 날아가면서 폭격기처럼 폭탄을 떨구는 드론이라고 합니다. 네 번째로는 픽서 드론, 네, 수리 드론인데요. 아군이나 자기 자신을 지속적으로 따라다니면서 에너지를 회복시켜주는 드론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쓸 수 있는 tactician 드론, 네, 전략 드론은 만렙 이후에 전문화인 명사수만 쓸 수 있는 드론인데 펄스 기능을 장착한 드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계속해서 날아다니고 드론 주변의 맵을 스캔을 하는 드론이라고 하네요. 자, 다음 스킬은 방패입니다. 네, 특화 모드로는 총 세 개가 있는데 현재까지 밝혀진 모드는 총 두 개로서 첫 번째로는 Bulwark Shield, 보호방패라는 이름의 특화 모드인데요. 이 방패는 크기가 작아서 머리나 다리 쪽에 피해를 받을 수는 있지만 주무기까지 쓸 수 있다고 합니다. 하지만 크기도 작고 내구성도 약해서 많은 데미지를 흡수는 하지 못한다고 되어 있네요. 두 번째로는 Crusader Shield, 십자군 방패인데 이 방패가 바로 전작인 디비전 원에서 쓸 수 있었던 그 방패와 같은 방패입니다. 권총류만 쓸 수 있지만 내구성도 훨씬 좋고 크기도 좋아서 방어 가능한 면적이 넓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다음 스킬은 전작에서는 없었던 화학 무기 발사기 스킬입니다. 네, 총 네 개의 특화 모드가 있고요. 첫 번째로는 파이어 스타터, 정식 번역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제가 번역을 하자면은 방화범이나 부싯돌 정도가 되겠네요. 이 특화 모드는 이제 발화성 구름을 퍼뜨리는 탄환을 발사를 하게 되는데 이 구름 안에다가 총을 쏘거나 아니면 적이 그 구름 안에서 총을 쏘게 되면은 그 구름 면적만큼의 불이 붙어서 화상 데미지를 입힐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라이엇 폼, 폭동 진압용 거품이나 포말 정도가 되어 있는데요. 이건 적들도 쓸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발사를 하게 되면은 맞은 적의 움직임을 봉쇄를 할 수가 있는데 플레이어가 맞게 되면은 벗어나는 방법은 본인이 특정 키를 꾹 눌러서 탈출을 하거나 아니면 남이 직접 쏴주면은 부서집니다. 특히 보스몹을 잡을 때 움직임을 봉쇄를 할 수 있어서 안정적이게 딜을 넣을 때 꽤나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세 번째로는 Oxidizer, 네, 산화제라고 번역이 되는데 이 스킬은 부식성 구름을 퍼뜨리는 탄환을 발사를 합니다. 이 구름 안에 있는 적들은 방어구가 점점 깎이게 되고요. 마지막 특화 모드로는 Reinforcer, 네, 강화인데요. 회복성 구름을 퍼뜨리는 탄환을 발사를 하게 되는데 이 구름 안에 있는 아군은 체력을 천천히 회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파이어플라이라는 스킬인데요. 반딧불이라고 번역이 됩니다. 하지만 아직까지 어떠한 정보도 공개되지 않은 그런 스킬로서 제가 이 이름을 추정을 해보자면은 전작인 디비전 원에서 트레일러에서 나왔었던 드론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됩니다. 보시면 적에게 날아가서 연속적으로 섬광탄을 터뜨리게 되는데 반딧불이라는 명칭과 매칭이 되지 않나 생각이 되네요. 아무튼 지금까지 디비전 투에 나올 스킬들에 대한 정보를 가져온 알로직이었고요. 앞으로도 더 많은 디비전 투에 관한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다면 제 채널을 꼭 구독해주시고 구독 버튼 옆에 있는 알람 설정 버튼도 꼭 눌러주시면 저에게 아주 큰 도움이 됩니다. 감사합니다.